암호화폐 여왕, crypto queen, 불가리아 여자 이그나토바에게 현상금 500만 달러가 걸렸습니다. 루자 이그나토바는 2017년 이후 행방불명됐습니다. FBI는 그녀에게 암호화페 사기를 적용, 10만 달러의 보상금을 내걸고 수배했습니다. 그러나 7년 동안 행방이 묘연하자 10만 달러의 50배, 500만 달러로 늘렸습니다. FBI는 이그나토바는 독일 여권을 사용해 아랍에미레이트, 불가리아, 독일, 러시아, 그리스 및 동유럽으로 여행할 수 있다면서 새빨간 립스틱과 짙은 갈색 머리를 유지하며 여러 동료와 함께 이동 중일 것으로 추정되지만 얼굴은 성형수술을 받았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루자 이그나토바는 유령 가상화폐를 미끼로 투자금 45억 달러를 빼돌린 뒤 자취를 감췄고 미 연방수사국 FBI 지명 수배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불가리아에서 태어나 독일에서 성장했고 옥스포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2014년 가상화폐 원코인을 출시하기 전까지 금융 분야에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이그나토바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원코인을 투자하도록 설득했습니다. 비트코인 초기 투자자가 손에 넣은 것 이상으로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 드러난 것은 루자 박사라고 불리던 이그나토바의 사기극이었습니다. 2017년 10월 독일과 미국 수사관들이 추적에 나서자 불가리아에서 그리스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종적을 감췄습니다. 그녀에게 속은 피해자는 350만 명 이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피해 규모는 45억 달러, 역대 최악의 암호화페 사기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데미안 윌리엄스 뉴욕 맨하탄 검사장은 암호화폐 초창기 투자 열풍을 완벽하게 활용했다며 역사상 최대 다단계 금융 사기라고 밝혔습니다.